아, 우는 거 아까 우는 거?
이렇게.
뭐야, 시작한 거야?
됐어? 어. 이거 캡처 떠가지고 썸네일 하면 돼.
안녕. 오늘 무슨 날이에요?
졸업사진이요.
날. 뭐 입어요, 다들?
뭐 진행자예요?
저는 야, 왔다, 라푼젤.
라푼젤 우리 브이로그 찍는 중. 저는 베리요.
이거, 야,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 찐으로. 나 얼굴 비출래. 셔. 당연하지. 야, 너무 못생기게 나오잖아.
진짜 우리 여기 찍자.
너무 밑에 찍는 거 아니야? 우와.
안
그렇긴 한데 너무 시간 때문에 갈려.
아.
너 야, 이제
완전 팍.
아, 너무 커졌는데 해줘야지.
왜 네가 그래.
야, 이거 누구 거야?
괜찮아? 어, 괜찮아.
야, 이거 어떻게 내?
그 위에 그냥 얹어.
너 거야?
아니, 내 거 아니지.
거울이 너 거야.
머리 했음. 야, 나 방금 얼빡샷 했는데 그거 안 나오게 해야지. 알았지? 잘라. 그거 아니지. 이렇게 찰칵해가지고 거기 이제 딱 이름 노수연. <laughs> 이런 거 있잖아. 야, 이거 썸네일에도 괜찮겠다.
야, 나도 밥 먹는. 미소야.
야, 다현아 일로 와.
썸네일 한번 나도. 야, 일로 와. 썸네일 한번 찍자.
네, 썸네일 한번 찍자.
썸네일.
썸네일이야. 하나, 둘, 셋. 아, 아니. <laughs> 컨셉을 알려주셔야죠. 아, 놀라는 거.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거 이제 캡처해서 썸네일 찍어.
야, 다들 영상 편지. 노래 깔아 빨리 BGM.
왜?
야, 근데 우리 언제 가? 몰라. 아니야!
내 폰 여기 있구나.
야, 지 폰으로 찍어야지. 너 폰으로. 야, 니 폰으로 브이로그 찍어야지.
아니야, 노수연으로 찍을 거야.
야, 결국 내렸어.
뭐야?
뭐야? 내린 거야, 지금 너? 야, 정다연! 왜?
아니, 야, 아까 이렇게 했잖아.
소라 잘랐어? 자른 거야. 얘들아, 괜찮다 해줘.
아니,
야, 소라 잃었어. 야, 그럼 못 고데기 했어!
괜찮아.
됐어, 내가 만족하니까.
이거 핸드폰 제공자 노수연.
왜? 괜찮잖아.
괜찮아. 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상할 것 같은데. 야, 아무도 이거 신경 안 쓰지. 나 근데 아까 메이크업.
야, 너 이거
이거 뭘 해야지.
영상 편지. 지성아, 그동안.
아, 지성아.
그동안 고마웠고.
이게 물론 수연이 폰인데.
그치. 언젠간 너가 보게 되겠지.
우리 반 애들 좀 보여줄까?
야, 오늘 방 개털었는데?
참치야,
오늘의 주인공이시고요. 오늘 마지막 고등학교 생활이, 고등학교 아니, 한국에서 생활이시고
아, 왜 가는 거야, 진짜.
유학?
교환학생이에요.
교환학생으로 유학을 가네요. 참 좋은 기회죠.
좋은 기회긴 하지.
좋은 기회지. 좋겠다.
근데 너무 아쉬울 것 같아.
나는 근데 일단
잘.
몇 반이야, 니네?
9반, 9반. 9반이야, 9반.
우리도 금방 하겠네. 뭐 쓸 게 있을까?
야,
수연이 거.
안 돼, 내 거. 잃어버리면 안 된다.
야, 내 장미도 돈 더 들어?
아니, 그냥 준 건데 잃어버리면 안 돼.
야, 일반 캐 진짜 잘 나온다.
그러네.
아, 근데 내가 지금 동영상을 30분짜리 찍어가지고. 아까? 아침에?
뭐야, 동영상이야?
에이비 나도 껴줘. 이거 보니까 사람이 한 명씩 오는 야!
앉아. 의자 가자, 의자.
야, 이거 편집해볼까, 내가 한번?
야, 미소야, 너 이거 빨리 와야 돼.
너 해봐.
미소야, 이거 오래 좋아.
왜 너가 올려, 이제?
양수정처럼 해봐.
야, 우리 다 같이 모여서 그것도 썸네일 해야 되는데.
우리 한번 뭐 찍어야지.
이따가 나가면서 이걸로 다시 동영상 찍어야겠다.
컨텐츠인가 컨텐츠 어.
성대야 옷 입는 거 다 찍어.
아, 야, 해.
야, 수연아, 네가 이따 밥 먹는 것까지 찍어놔줘.
빨리 컨셉 사진.
야, 너가 찍어. 야, 나 용량 없어.
뒤에 뭐해?
몰라. 커.
애긴데, 애기?
야, 애긴데? 헐, 야, 저거 배 그거야?
맞아.
신기해.
야, 이거 찐장미 아니야? 야, 너 얼굴이 꽃만하다.
아니네. 야, 노수연, 너 장미가 왜 이렇게 많아?
나 3개 드렸어.
새송이, 새송이.
나 하나만 쓸 거야.
그분은 야수야?
소야?
아니야. <laughs> 아, 걔 뭐야?
네. 그분은 안 해. 안 한대?
그분 안 한대? 야, 빨리 늑대 잠옷 사와.
아이, 뭐 어쩌겠어.
동물 잠옷 사와.
쟤 안 하겠다.
야수 같은 나를 느껴내.
랩.
랩.
야, 우리 다시 한번 썸네일 그거 해줘.
랩. 랩.
오케이.
하나, 둘, 셋. 됐어?
아, 애들. 몇 개를 찍는 거야? 우리 썸네일!
잠깐만 와봐.
야, 내가 좀 모여봐. 내가 좀.
야, 이쪽으로 다 들어와봐. 야, 하나, 둘, 셋. 놀라면 이렇게 아 하는 거야. 하나. 야, 유정 이거.
하나, 둘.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귀여워.
안 올리기 말봐, 저래놓고.
야, 나 이거 무조건 올린다. 내가 그 단톡방에다 보낼게. 올렸다고.
오케이.
근데 얘들아, 편집은 퀄리티 아님.
아, 괜찮아. 점점 늘는 거지.
알고 보니 그냥 그 한글 파일.
아니, 그것도 있어. 그거 뭐지? 시간 지나면 아이폰에서 만들어주는 거.
아, 맞아! 맞아!
자막은 달 거야. 물론 너네 한 명.
조졌어.
갑자기 왜?
아니야. 아, 야!
아이고.
아니, 머리 삐딱한 아, 꽉 좀 매줘.
유진아.
좀매, 좀매.
화냈어? 네가 잘못했는데 화냈어? 아니야. 너 화냈어?
기다려봐. 내가 해줄게.
나 안 해.
괜찮아, 괜찮아. 좀매면 돼, 좀매.
완전 그냥 한 두세 번 말아가지고.
Talking about 시작할게요.
오케이, English?
야,
English, yes.
오케이.
야, 너네 이거 사진 찍은 거 카톡. 야야야, 우리 그거 할래?
아니, 아직.
난 보냈어.
야, 영어 하는 사람 딱방 할래?
내 걸로 찍어 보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콜.
영어.
이제, 오케이, 이제.
준비?
오케이.
준비?
연습, 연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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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 이제 모든 말을 한글로 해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근데 딱밥 하면은 이마 벗겨지잖아.
그러면 손목에 되는 걸로.
그러면, 아니, 인디언 밥 하는 거 어때?
아, 인디언 밥 하자.
어?
어?
2명 걸렸습니다.
<laughs> 인디언 밥.
야!
인디언 밥이 그건가?
인디언 밥!
인디언.
인디언 밥! 인디언 밥!
인디언. 아, 이제 집중.
자, 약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근데 지정된 그 외국어도 한국어로 번역해야 되는 거지?
얘들아, 헤어 에센스 있는 네,
그치, 그치.
그치?
당연하지.
야, 헤어 에센스 있는 사람.
외국어도
이것도 막, 야, 헤어 에센스 사람 나오는 박스 이렇게.
인디언 밥!
얘들아.
일어나?
아,
난 있잖아, 난 이거를
너 오늘 뭐 한다 그랬지?
뭐?
<laughs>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너 너무 혼나잖아.
그 영화 속 등장인물 이름이 뭐였지?
뭐? 나 뭐해? 아, 등장인물 뭐냐고? 아, 기억이 안 나.
삭제.
그 겨울 왕국에 나오는 동생.
그 누구야? 아, 몰라.
여왕 동생.
오!
여왕 동생.
아, 알지.
누구지?
이름은 나도 기억이 안 나.
안씨였나? 안씨였나? 두 글자, 몇 자였지 이름이?
안씨였던 것 같아.
야, 그러다 너 걸린다.
두 글자야.
<laughs> 아, 나! 아, 안씨의 나! <laughs> 안 걸리지. 난 안, 야, 너 다 풀렸다. 그냥 다시 하자.
나는 한 대도 맞지 않을 거야. 나 이거를 볼 때마다 왜 걸리는지 정말
그래.
나는 내가 웃으면서 여기 때린 게 더 아파 지금.
이해를 못.
<laughs>
왜 때려? 때리지 마.
그러니까 왜 때렸어?
근데 신서유기랑 좀 쫄까?
아니, 아니야.
그
그냥 말을 하지 마. 그냥 말 안 하지.
5번 아니 5번
어? 나 아무도 안 해.
5번에 뛰는 방송 재밌더라.
아, 남자가 뛰는 방송?
와, 이거 남자가 뛰는 방송?
러닝맨? 러닝맨?
남자가 뛰는 방송.
아, 그거. 너 쪼인, 어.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와!
야, 제가 먼저 했어. 정세가 먼저 했다고.
누나 누나.
야, 너도 같이 해. 뭔데? 그 영어.
영어 쓰면
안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영어 쓰면 맞아.
에 말았어.
아, 있다.
난 여기 봐. 네.
영어 쓰면 맞은 거야?
이거 왜 벌써요?
아, 오케이. 야, 근데
아, 예. 얘 뭐라 그랬어?
오케이, 오케이.
유도해야 돼, 영어.
오자마자 맞잖아. 대박.
영어를 하도록 유도해야지 재밌어. 어떻게 할래?
맞아.
야, 수연아, 너 뭐 한다 그랬지?
나 노란색.
뭐나 피스? 뭐나 피스? 뭐나 피스?
원피스는 한국말인 줄 알았어. 뭐라 하지?
그니까 야, 나 야, 약간 하나로 티.
하늘하늘한 티?
아, 아니지.
티? 인디언 밥.
와, 우리 외국어에 지배당했구나. 근데 진짜 많다. 이게
한국말을 사랑하자.
방송으로 보면은 쉬울 줄 알았거든?
어, 나도.
맞아, 인정.
그치? 아, 신서유기랑 뛰는 나 영어를 생각하고
근데 나는 아까 얘가 말한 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난 진짜로 안 해. 난 진짜로 안 쓸 수 있어. 난 진짜로.
어쨌든 썼잖아.
야, 나도 할래.
그래.
그래, 너도 해. 영어 쓰면은 맞아.
아니야, 너는 반전으로 넌 한국어 쓰면 탈락.
오, 나쁘지 않은데?
아, 너 유학하는 거.
오케이.
너는 미리 연습해야 되잖아.
이거
이거 따라하다는 것도 조심해야 돼, 우리.
야, 너네 내가 봤을 때 너네 아니.
나 한국어는 안 돼.
한마디 너네 내가 봤을 때 너네 나 따라하다가 분명 영어 나오다.
아니야, 어, 그럴 것 같아.
이거 특히.
왜 저래?
어, 친구가 빼도 돼, 빼도 돼. 내가
왜 저러니?
너 친구한테!
야, 거실 거야?
야, 묶였지?
이거 이거 갖다 놔줘.
야, 다현아 이거 봐봐.
예뻐, 예뻐.
꽉 점맸어?
아, 힘들어. 아, 죽겠다.
죽겠다.
또
어김없이 너의 생각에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야, 정소희 나.
야, 이제 시작.
죽겠다.
너 한국어 하면 안 돼, 지정아.
Let's start.
그래.
아, 힘들어. 아워.
Oh my god.
할 뻔했다.
Oh my god.
노래 부르고.
You speaking?
지성아, 너가 좋아하는 노래가 뭐였지?
My favorite song is 문세리.
이문세의 뭔 노래였지? 오!
이문세 하면 안 돼요?
아, 깜짝이야. 우와, 나 미소 걸릴 줄 알았네.
No, you can't. Can I borrow this? 그래.
아.
너 어디서 태어났지?
Thank you. I'm from South Korea.
오!
어디 어디?
어?
지역 지역.
In 천안.
아.
Yeah.
어디도? 어디도?
어.
너 왜 바람을 꼬아? <laughs> 어디서?
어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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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도?
불당동.
아, 그렇구나.
불당동. Yes. You have to speak Korean.
어, 알았어.
Okay? Yes.
오케이, 알려 했어.
쓰고 있었는데. 아니, 나
이거 하지 않았어?
뭐?
뭐.
자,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알았어, 알았어. Okay, pass.
또 다른 두 개를 얘기해봐.
눈! 오케이!
야,
자연스러워서 몰랐어. I don't know.
눈 선 좀 따줘. 너 머리카락 했잖아. 가만히 있어 했잖아, 내가.
자, 빨리 얘 눈선 그려주고 이제.
선 좀 따줘. 절대 말 못하는.
아, I lie. I lie.
류혜지가 풀러. 너가 풀러. 이상해? 아니야.
소희야, 소희야, 어제 뭐 했어? 나?
이 생각.
와, sweet해.
Sweet.
어?
야, 얘가 제일 많이 걸려.
You're so stupid.
미안해. 멍청해서. 내 생각만 했어?
어? 내 생각, 제 생각.
뭐야, 진짜 실망이다.
Why are you thinking about me?
난 반응.
You don't have to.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Like a sunset.
한편의 아름다운.
Memory.
추억이 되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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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et's start English song.
싫어요, 싫어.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같이 사람 만들래. 제발 좀 나와봐.
Love is open.
그거 할까? 그 노래, 외국 노래 뭐 있지? 아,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아니야, 아니야.
What? 진짜. What happened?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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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있어. 아니, 다 갈아입었거든? 뭐래? 컨셉 얘들 다 갈아입었거든? 전도? 대박이야.
왜? 와우.
안나!
맞네.
Oh my god, she's a pretty girl.
야, 너도 저 드레스야? 어떡해, 애들 여기 가리고 있어.
That is same your dress.
아, 맞아. 오.
네.
네?
네.
네. 네.
I'm yours. Oh, baby, bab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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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ys, hey, guys. Uh-huh. Speak English.
예, 영어로 말해야 된다고?
Uh-huh, yes.
키라고?